정말 죄송한데 기쎈년 순위 알려진 게 없어서요. 안녕하세요, 미저리들. 생각방송의 미주랑입니다. 제 유튜브 시청자들이 주로 40, 50대 형님들이다 보니 여성분들에게 소홀했던 점 이 자리를 빌려 사죄의 말씀드리며, 앞으로는 남성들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형님들뿐만 아니라 아우님들도 함께 재밌게 볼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같은 동방예의지국에서는 나이 먹은 게 기득권 프리미엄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나이 순으로 단순 나열될 수 있어서 나이는 모두 동갑으로 보정하여 선정한 점 감안 부탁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기쎈년 순위 빠르게 가겠습니다. 17위 예원, 89년 12월 5일생으로 162에 O형. 박정아, 서인영이 없던 주얼리 침체기에 4기 출신으로 데뷔. 당시 주얼리 멤버들 중 인지도가 가장 높고 남자 연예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아 고백을 상당히 많이 받음. 2014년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육덕돌, 순대뱃살 등의 셀프 디스를 포함한 예능감을 폭발시켜 실검순위의 지속적 랭크. 황광희가 성형돌로 독특 캐릭터를 구축한 효과와 비슷. 2015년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촬영장에서 이태임과 트러블. 나이 많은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약간은 권위적이게 행동하는 경우는 어딜 가나 흔한데 보통은 그런 상황에서 죄송하다고 하고 넘어가지만 예원처럼 선배 앞에서 저돌적인 방식을 택하는 사람은 있긴 있어도 많지는 않음. 특히 일반 회사나 동호회 같은 곳도 아니고 무섭기로 유명한 연예계에서는 특히. 이후 해당 논란은 각종 패러디물로 재창작되어 제2의 전성기를 씀. 시간이 흐르고 미모도 더욱 일취월장해지고 과거 논란으로 깨달은 점이 많았는지 더욱 성숙해진 모습도 여러 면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상. 무튼 예원과 이태임 둘의 과실 비율은 의견이 분분하고 잘잘못을 떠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내용을 요약하자면, 지금 너 어디서 치킨 반말이니?
아니, 아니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설령 본인이 1인 가구라서 치킨이 남더라도 무조건 한 마리 시켜서 다음날에 차가워진 치킨을 먹어도 맛있다는 부분. 16위 제시, 88년 12월 17일생으로 167에 O형. 뉴욕 출생으로 영어는 원어민이지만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는 서투른 면. 흑인의 진한 감성과 목소리에 힘이 있는 래퍼. 2003년 드렁큰 타이거와 한솥밥을 먹으며 활동 시작. 그룹 업타운에서 윤미래를 대신할 멤버로 제시를 지목. 섹시 가수 미나의 노래에 피처링도 하며 활약했으나 이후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가수를 완전히 포기하고 미국으로 돌아가 공부. 하지만 결국엔 음악만이 자신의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가수 활동에 성공하진 않더라도 꾸준히 음악을 하기로 다짐. 모든 것은 때가 있다던가. 언프리티 랩스타로 유명인 반열에 오르며 승승장구.
교포 출신의 특유의 직설적 화법과 허스키하면서 톤이 높은 목소리, 부정확한 한국어의 센 언니 이미지로 대중들 뇌리에 독특하게 각인. 각종 공연, 광고, 예능 등에 많은 활약을 하며 동서양을 막론하고 거친 삶을 살아오며 다져진 자기 방어 기제가 뒤늦게 빛을 발하며 서인영과 함께 센 언니 양대산맥의 대명사. 15위 가인. 87년 9월 20일생으로 159의 B형. 4인조 걸그룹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멤버로 데뷔. 솔로로 성공을 거둔 몇 안되는 여자 아이돌. 대표적인 섹시 컨셉으로 개성적인 외모와 분위기. 쌍꺼풀 없이 가늘고 긴 눈, 창백한 피부, 비율 좋은 몸, 쇼컷, 그리고 트레이드마크 스모키 메이크업. 대한민국 눈화장의 역사를 바꾼 시초, 눈이 작은 여성들의 선구자. 학창시절 10년 동안 하던 미술을 접고 이모 집에 눈칫밥 먹으며 2년간 연습생 생활을 하며 강하게 성장. 데뷔 초 원더걸스와 소녀시대에게 밀리다가 2008년 LOVE로 인기를 끌며 케이블 예능에서 활동하던 가인이 지상파 예능에 자주 출연하며 아브라카다브라까지 흥행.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조권과 호흡을 맞추며 인기 절정. 본래 성격은 조용하고 약간 내성적이지만 카메라가 켜지면 더욱 기를 쓰고 친한 척, 재미있는 척. 영화를 찍을 때에도 다른 경험 많은 연기자들 기에 눌렸지만 끝끝내 버티려 애를 씀. 연습생 활동 초기에 나이가 많은 언니들이 자신을 우습게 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일부러 강한 성격으로 위장하고 세게 나갈 정도. 단순히 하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고등학교 2학년이 집을 박차고 나와 10년 동안 한 미술도 때려치우고 노래에 매진. 기절을 3번이나 하면서도 활동의 강도를 늦추지 않는 걸 보면 보통 내기가 아닌 어지간히 독기 있는 편. 14위 한효주. 87년 2월 22일생으로 172의 A형. 단아한 아름다움으로 데뷔하여 엉뚱한 구석으로 밝고 귀여운 여인으로 성장. 대한민국의 손에 꼽는 대표적 여배우로 지금까지 쌓은 경력만 해도 매우 화려. 영화뿐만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입지가 상당. 또래 나이대에서 대적할 만한 배우가 별로 없음. 배우로서 쌓을 수 있는 커리어는 거의 끝까지 쌓았다고 봐도 무방. 학창시절 어머니 덕분에 웬만한 예체능 종목은 모두 섭렵했고 배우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며 운동신경이 좋아 달리기는 항상 1등. 남자들이 즐기는 구기 종목도 같이 할 정도. 2010년 김남주와 MBC 연기대상을 공동 수상하였는데 이때 서로가 끝맺음을 하려는 듯한 기싸움. 김남주와 한효주는 한참 동안 수상소감을 서로에게 미루다가 한효주가 먼저 수상소감을 했는데 김남주의 수상소감이 끝나자 한효주가 못한 말이 있다며 말을 덧붙였고 이에 김남주도 또 말을 덧붙임. 이후 한효주가 한 번 더 추가. 기싸움인지 아닌지는 당사자들만 알 뿐이나 이 일을 두고 사람들마다 의견이 분분.
가수 아이비와 3년 정도 한 집에 살며 기에 대해 숙지했을 가능성. 대한민국 키스신 최다 횟수 여배우. 영화나 드라마 메이킹 영상을 보게 되면 남자 배우한테 평소 사랑하는 연인처럼 늘 밝고 농담도 주고받으며 즐겁게 해주는 편. 예능에 나가면 유난히 푸대접을 받거나 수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 장난을 잘 받아주기도 하지만 무리에 잘 섞여서 이기도. 분위기 파악을 잘하고 상대에게 맞춰주는 편이며 많은 상대 배우들과 케미가 좋았던 것도 그 때문. 조인성은 한효주는 자신이 아는 여배우들 중 가장 성격이 털털한 여배우라며 기본적으로 배려가 몸에 배어있는 사람. 배우 진구는 얌전한데 털털하고 화려한데 소박하다라고. 여진구 말고요. 13위 윤은혜. 84년 10월 3일생으로 169에 O형. 99년에 중3이라는 나이로 5인조 걸그룹 베이비복스의 막내 멤버로 데뷔하여 인기몰이. 국내 해외 가릴 것 없이 베이비복스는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윤은혜는 베이비복스의 결이랑은 조금 달라서 언니들보다는 인기가 약했음. 강호동이 천생연분에 나오며 인기구도 와꾸를 잡고 이후에 엑스맨 최전성기의 주역 중 하나가 됨. 2003년 시트콤 똑바로 살아라를 시작으로 궁, 커피프린스 1호점에서 시청률 대박을 터뜨리며 연기자로 완전히 성공. 2008년에는 자신의 기획사를 설립하고 2012년에는 인기상과 한류스타상 수상. 일본에 장근석이 있다면 중국에는 윤은혜가 있다고 할 정도로 해외 인지도는 대한민국에서보다 탑급. 2009년 황정음이 나오기 전까지는 걸그룹 멤버 탈퇴 후 가장 성공한 연예인의 위치. 특이사항으로는 기획사나 소속사의 후광을 빌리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스타 반열에 오른 연예인. 당시 25살에 1인 기획사를 설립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은 어지간한 강단이나 고집, 추진력 아니면 힘든 일. 그 대단한 일을 윤은혜가 해내고 있고 최근에는 영화 감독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는 상황. 12위 서인영. 84년 9월 3일생으로 158에 O형. 아이돌 걸그룹 주얼리로 데뷔했지만 사실 주얼리라는 그룹은 리더 박정아 혼자 주얼리 전체보다 인지도가 높은 기이한 구조. 박정아가 드라마 찍고 이지연이 예능에 나가고 심지어 조민아조차 연기와 인터넷 라디오 DJ를 하는데 서인영은 근 2, 3년간 개인 스케줄이 아예 없을 정도. 모두 한 성격 하는 언니들 사이에서 막내로 활동. 소속사 사장이 넌 막내니까 청순 컨셉해 라고 했는데 서인영이 싫어요 라고 하는 바람에 그냥 병풍이 되었다는 학계의 정설. 2008년 우리 결혼했어요에 크라운제이와 가상부부로 출연하며 겉과 속이 같은 솔직한 캐릭터로 주목받으며 스타의 반열. 같은 해 단발로 자르며 원몰타임으로 대박을 치고 주얼리의 아이콘으로 급부상. 사실 가창력도 나쁘지 않은 수준급 가수이자 패셔니스타. 백지영, 제시, 가희, 나르샤, 가인, 곽정은, 나비, 치타 등 많은 여자 연예인들과 기싸움이 붙어서 서인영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오히려 이런 서인영 같은 사람들이 속은 여리다는 후문도.
11위 이하늬. 83년 3월 2일생으로 173에 B형. 서울대 국악전공으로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가야금, 전통무용 등이 특기이며 노래도 수준급. 김태희, 오정연과 같은 대학 스키 동아리에서 활동하며 친해졌는데 김태희에게 찝적대는 남학생들을 막는 경호원으로 활약. 데뷔 초 외모와 스펙으로 주목받았지만 현재는 연기 면에서 상당한 호평. 망가지기도 잘 망가지고 다양한 역할 소화 가능한 케이스. 참고로 미스코리아 본선 입상자 출신 배우 중에서는 사실상 마지막으로 성공한 케이스로 이하늬를 꼽음. 과거에는 김성희, 홍여진, 김성령, 김혜리, 오연경, 고현정, 염정아, 성현아, 이승연, 김사랑, 손태영 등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가 여럿 등장하여 성공 가도를 달렸지만 이하늬 이후로는 성공한 배우가 나타나지 않음. 이하늬가 여배우 중 성공한 마지막 미스코리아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압도적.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10위 한예슬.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 사랑하는
81년 9월 18일생으로 166에 A형. 2001년 한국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주목받으며 논스톱4에 캐스팅되고 논스톱4의 OST를 직접 부르며 히트시킴. 섹션TV 연예통신과 인기가요 MC를 보며 전성기. CF계의 살아있는 전설. 광고 쪽으로 설명하자면 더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게 한예슬의 CF 명성에 흠칫날 정도. 안티팬의 무분별한 비난에 만나자고 하는 현피 요청뿐만 아니라 각자 다 사정이 있겠지만 2011년 드라마 촬영 중 선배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펑크. 지하주차장에서 사이드미러로 자신을 치고 갔다는 피해자의 주장에 바로 맞고소로 대응. 유명인이라면 혹시 자기도 모르게 실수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합의금을 주고 좋게 넘어가는 게 일반적일 것 같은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의뢰하여 CCTV 분석 후 차량과 부딪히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아 무혐의 이끌어냄. 최근 일반인 남자와의 연애를 공개하며 당당함을 과시할 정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차분하고 사근사근하며 맑고 청아한 음색의 목소리가 일품인 연예인. 9위 옥주현. 80년 3월 20일생으로 173에 O형. 4인조 걸그룹 핑클의 메인 보컬로 데뷔 후 솔로 및 라디오 DJ로 활동. 라디오는 4년 동안 동시간대 청취율 1위. 2005년부터 뮤지컬 배우로 전향하여 제2의 전성기를 써내려가는 중. 이효리도 당시 164로 여성 평균보다 컸고 비율이 좋아 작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나머지 핑클 멤버 전원이 장신들이라 옥주현이 크긴 커도 김현정만큼 크진 않겠지라는 것이 다수설이었지만 사실 김현정과 같은 키. 핑클 멤버들에 비해 큰 체구와 통통함으로 조혜련과 닮았다는 의견도 초반에 일각에서 제기. 20대 폭풍 감량을 통해 복권을 긁으며 보석 세공 완료. 또한 자신의 강점인 롱다리를 콘서트 등에서 적극적으로 노출하여 다리미녀로 알려지기 시작.
핑클 끝 무렵에는 외모로 다른 멤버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정도. 가창력은 두말할 것도 없이 단연 손에 꼽히는 여가수. 할로윈에 유관순 분장을 한다거나 운전 중 상반신을 내밀고 찍은 사진을 올리고 욕을 먹자 욕 배불리 먹었으니 집가서 냉장고 열지 않겠다는 등의 비아냥글 작성. 뮤지컬 배우 김호영이 캐스팅 개입 의혹이 되는 글을 올리자 옥주현은 김호영을 명예훼손으로 고소. 이런 점을 보면 남을 의식하지 않고 항상 당당하고 주눅들지 않으며 약간은 노빠꾸의 성격이 있다는 의견. 뮤지컬 배우로서의 옥주현의 티켓 파워는 약간 과장해서 조승우와 동급. 매년 실시하는 골든티켓 어워즈 남녀 통틀어 최초로 5번이나 상을 휩쓸었고 옥주현이 댄버스 부인으로 열연한 뮤지컬 레베카는 티켓팅 5분 만에 매진. 8위 이효리. 79년 5월 10일생으로 164의 A형. 학창시절부터 범상치 않은 기운 발산. 휘문고 신화의 김동완과 고2 때 소개팅. 박시은, 한지민과 함께 서문여고 3대 얼짱. TMI지만 같은 해 은광여고 3대 얼짱으로는 이진, 송혜교, 한예진. 이후 윤미래와 함께 업타운 멤버로 준비 중 불발. 4인조 걸그룹 핑클의 리더로 데뷔. 가요계의 섹시 디바로 김완선, 엄정화, 이효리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음. 수많은 연예인의 롤모델이자 음반과 연기 두 영역 모두 정점을 찍은 엄정화의 계보를 유일하게 뒤이을 수 있는 인물. 이효리 다음 계보로는 현아를 필두로 선미, 청하, 가인, 서인영 등이 손꼽혔지만 독보적 인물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 통설. 대상만 8번 수상한 탑솔로 여가수. 모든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흥행시킨 예능인. 효리 자체가 브랜드가 될 정도로 슈퍼스타에 걸맞는 영향력. 신문 1면을 891번 기록하여 글로벌 기네스북에 등재되는 등 대한민국 연예계 역사에 있어 최초, 유일 등의 수식어가 붙는 레전드. 할 말은 하고 보는 시원한 성격과 털털함. 40대가 된 지금도 넘사벽 예능감. 2000년대 이효리의 광고 개런티는 탑 배우들마저 모조리 제치고 연예계 최고가를 달림. 핑클 때부터 H.O.T와 신화, 젝스키스, SES 팬들로부터 안티 활동을 당하며 맷집이 상당히 강해짐. 성공 가도를 달리고 밑에서 하나둘 생기는 후배들을 잘 교육하기로도 유명. 원래 불같은 성격이지만 2011년부터 주된 식습관을 채식으로 바꾸면서 성격이 온순해짐. 7위 염정아. 72년 7월 28일생으로 172의 A형. 91년 미스코리아 출신으로 미스 인터내셔널 3위까지 차지. 장르와 플랫폼을 넘나드는 훤칠한 키와 날카로워 보이는 얼굴, 시크한 이미지는 또래 여성 배우들과 차별. 원톱 주연은 아니지만 주연 또는 비중 높은 조연으로 꾸준히 활동하는 몇 안 되는 여배우. 2004년 범죄의 재구성에서 농염한 팜므파탈 연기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배우 인생의 전성기를 맞이. 사실상 배우로서 완성된 시기는 이 시기라고 보면 될 듯.
이후 2018년 영화 완벽한 타인과 1% 시청률로 시작해 24%까지 오르는 비지상파 역대 최고 시청률을 찍은 스카이캐슬이 상상초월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스타성의 정점에 오름. 미스코리아처럼 화려하게 데뷔하는 연기자들은 대부분 CF에 관심을 갖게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그 순간부터 연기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 연기로 승부를 보겠다는 마음을 먹은 배우라 그런지 그 물꼬가 드디어 터짐. 이 정도의 결과물을 보일 정도의 강단을 가진 사람이라면 오히려 설명하는 것이 염정아에게 신뢰가 될 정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위 김남주.
고현아의 뉴스9 시작하겠습니다.
71년 5월 10일생으로 166에 AB형. 94년 SBS 공채 데뷔. 라크베르와 상의하세요 CF에서 유명세. 대우푸르지오, 삼성지펠, SK매직, CJ홈쇼핑 등을 맡으며 특유의 세련되고 도시적인 고급스러운 이미지로는 전인화 다음 주자로 바톤을 터치받았고 아직까지 따라올 사람이 없을 정도. 꼭 한 명 꼽는다면 최근 매력의 정점을 찍고 있는 지성과 결혼하고 더 깊은 배우로 성장한 이보영 정도가 그 후발주자로 적합. 김남주는 사실 이런 고풍스러운 이미지와는 달리 아버지의 부재로 경제적으로 힘든 과거를 살아옴. 학비가 없어서 선생님들이 도와줄 정도. 송탄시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하다가 사표 후 미스코리아 당선되어 모델로 활동. 연기 경력이 20년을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사극 출연이 없음. 도시적인 세련된 이미지를 본인이 만들고 있을 가능성. 극중 입고 나오는 옷이나 패션 소품은 모두 완판. 드라마 미스티에서 고혜란 역을 소화하며 시청률의 여왕이라는 입지를 재확인. 세련되고 화려한 이미지와는 대조적으로 실제 성격은 털털하고 애교가 많은 편. 이런 점은 한효주와 매우 닮아서 너무 비슷한 유형의 사람끼리는 안 맞는 것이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는 것일 수도.
사람은 능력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부주의할 수 있습니다.
5위 고현정.
사람은 실수를 할 수.
71년 3월 2일생으로 172에 A형. 미스코리아 출신의 여배우. 90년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로 데뷔하여 이후 시청률 64.5%를 찍은 모래시계의 여주인공으로 출연하여 톱스타 자리매김. 모래시계 종영과 동시에 유머 코드가 잘 맞던 신세계 부회장인 고릴라 정용진과 결혼을 하고 2003년에는 솔로로 제2의 전성기를 쓸 토대를 마련하여 드라마 봄날로 복귀. 이후 선덕여왕, 대물 등으로 여왕의 건재함을 과시. 전반적인 평판은 상당히 좋지만 동료를 혼내는 사건들과 제작진과의 분쟁으로 촬영 거부, 담당 PD 폭행, 폭언 등으로 크고 작은 구설수에 연루되었지만 양측의 의견이 있으므로 판단 불가. 대한민국 정점을 찍은 배우이기 때문에 제작진과도 대립할 수 있었던 것이지 미주랑의 생각방송 같은 학고 유튜버 같은 일반적인 배우였다면 절대로 고현정처럼 감히 제작진을 상대로 행할 수 없는 일. 요즘 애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는 과거의 인기로 인해 지금까지도 러브콜이 쏟아지는 전례 없는 탑배우. 고현정은 대체불가 여배우라는 관계 종사자들의 만장일치 평. 훗날 송혜교 정도가 그 명성에 뒤를 이을 가능성이 농후.
4위 김혜수. 70년 9월 5일생으로 170에 A형. 86년 데뷔하여 박중훈과 호흡. 청룡여우주연상 2회, 3대 영화주연상 5회, 3사 연기대상 3회, 백상 최우수 연기상 2회 수상 등 영화 부문과 TV 드라마 부문 이 두 분야에서 이렇게 화려한 수상 경력을 가진 배우는 한석규, 이병헌, 그리고 여배우에는 김혜수 말고 없을 정도. 쩌는 연기력에 귀에 정확히 때려박히는 음색의 보이스를 가진 여배우. 결은 다르지만 이와 동급으로는 전도연 정도만이 김혜수에게 비빌 수 있음. 한국에서 시상식 드레스와 레드카펫을 본격적으로 정착시킨 주인공. 특히 청룡영화상 MC로 나서 매년 파격적인 드레스를 선보이고 주목. 당시 기준으로 노출이 심한 파격적인 드레스를 선보이기 시작하면서 각종 시상식 때마다 여배우들의 살벌한 드레스 경쟁이 사실상 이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봐도 무방. 타짜와 도둑들의 흥행에 힘입어 대한민국 누적 관객수 1위 여배우. 3위 이경실. 66년 2월 10일생으로 162의 A형. MBC 1기 공채 개그우먼. 전원주의 뒤를 잇는 경박한 웃음소리 원조. 정상에 올랐던 3명의 개그우먼 중 1인. 1대는 김미화, 2대가 이경실, 3대가 이영자. 1994년 MBC 코미디 부문 대상 수상. 이 시기의 영광 덕분에 응답하라 1994의 성동일의 첫사랑이자 톱스타로 특별 출연. 대한민국 시트콤의 원조 남자셋 여자셋에서 노처녀 여교수 역으로 열연하며 웬만한 전문 배우보다는 연기를 잘한다는 평. 개그뿐만 아니라 연기, MC, 예능 등 만능 엔터테이너의 시초. 지금은 믿기 힘든 분들이 많겠지만 과거의 예능 편집본이나 짤들을 보면 당시 이경실의 자태, 몸매를 보고 섹시한 걸 왜 몰랐을까, 이제 와서 밝히는데 그때 이경실 좋아했었다 등의 여론이 많음. 이경실의 딸 손수아를 보면 유사한 분위기에 상당히 섹시하여 과거 이경실의 평이 거짓이 아님을 유추 가능. 거센 성격으로 유명한데 선배 이성미와 이경규, 후배 박명수 등 이경실 앞에서는 한 수 접는 모습. 걸크러쉬로 남자 찍어 누르는 컨셉인 조혜련마저도 그 유명한 김구라조차도 라디오스타에서 최초로 기를 못 펼 정도. 기센 아줌마에 짬밥도 차오른 이경실에게는 확실히 통하지 않음. 2위 김부선. 61년 7월 10일생으로 169의 A형. 80년대 패션 모델로 활동하며 캐스팅되어 배우로 활약. 당시 독보적으로 서구적인 훤칠한 키에 동양적인 마스크를 가진 독특한 여배우. 평소 비중이 적은 역할들만 맡으며 배우로서의 인생을 마감하려다 2004년 말죽거리 잔혹사를 통해 희대의 명장면을 탄생시키며 재기에 성공. 이후로 내 머릿속의 지우개, 친절한 금자씨, 너는 내 운명, 우행시 등의 히트작에도 출연.
소설가 공지영, 배우 문성근에게 뿐만 아니라 정치계의 거물급 대선 후보 이재명까지 디스하며 손바닥에서 쥐락펴락 가지고 노는 대단한 인물. 박정희 전 대통령의 아들 박지만과 필로폰, 대마초 전력. 기센 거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보통 내기가 아닌 인물. 제주 4.3 사건 관련 집회와 미군 여군생 압사 사건, 광우병 수입 반대, 장자연 사건 등의 상당히 많은 시위와 집회에도 참여한 약자 옆에 선뜻 설 수 있는 가슴이 따뜻한 인정 많은 여자. 근데 약간 주변에 잘 휩쓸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기도. 1위 김수미. 49년 9월 3일생으로 158회 O형. 70년 MBC 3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 국민 농촌 드라마 전원일기의 일용엄니 역으로 21년 동안 열연. 32세 나이에 풍파 다 겪은 시골 할머니 역 소화할 정도로 연기파. 조연 캐릭터로 연기대상을 수상받은 사례는 김수미가 유일. 젊은 시절 모습들이 박시연과 닮음. 김혜자와는 매우 베프이고 같은 어머니상을 연기하지만 김혜자가 순종적인 현모양처의 이미지가 강하다면 김수미는 억척스럽고 괄괄한 성격의 욕쟁이 이미지. 시어머니 교통사고 사망사건으로 인해 1인 시위, 마광수 교수 빈소에서 자해소동, 4살 위 조영남과의 신경전 1화. 김혜자와 윤여정이 담배를 피우고 있을 때 윤여정이 김수미에게 선배들 앞에서 어디 싸가지 없이 다리를 꼬고 앉아있냐고 하자 김수미가 윤여정에게 그럼 언니는 뭔데 선배님 앞에서 맞담배질이냐라고 받아쳤을 정도의 깡. 요즘보다 조직의 위계질서, 군기가 더 빡셌을 과거에 이런 발언은 이태임 예원 논란보다 몇 배는 더 상상할 수 없는 일. 하지만 이처럼 알려진 것과는 어울리지 않게 자기 사람 챙기기 바쁜 엄청 자상한 그녀인 것은 안 비밀. 0위 김희선. 77년 6월 11일생으로 168회 O형. 한국을 대표하는 미인 배우로 성형외과 의사가 뽑은 가장 완벽한 미인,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미인, 연예인들의 연예인 등의 수식어. 지금도 항상 일반인은 물론 연예인이나 관련 일을 하는 사람들이 꼽는 실물이 가장 예쁜 연예인 1위. 사진빨, 화면빨이 극악으로 안 받는 얼굴로 남녀 연예인 통틀어 1위. 중국에서도 아시아 최고 미인 선정, 1세대 한류 여신. 성룡도 가장 미인으로 0.1초 고민 없이 김희선을 꼽을 정도. 샤론 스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에이전시를 맡던 모델계의 대모 마를린 고티에가 직접 찾아와 나는 오늘 당신을 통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다라고. 샤넬은 김희선이 파티에서 한복을 입자 다른 브랜드와 섞이지 않는다는 샤넬 전통을 깨면서까지 주얼리를 협찬. 한예슬, 문채원 등이 포스트 김희선이라며 주목받은 적이 있지만 포스트 김희선이라고 불릴 여배우는 앞으로도 나오기 힘들 것이라는 게 학계의 정설. 그냥 공식처럼 외우면 됨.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본 가장 아름다운 것이 뭔가 생각해보니 그것은 바로 김희선.
아, 죄송합니다. 여자 연예인 미모 순위 하는 게 아닌데 편집하다가 저도 모르게 뭐에 홀렸는지 이렇게 돼버렸네요. 용서해 주십시오.
야, 무릎 꿇을까? 무릎 꿇을까? 왜? 아, 바지 더러워지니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성공하면 로맨스, 실패하면 스캔들, 실패하면 반역자, 성공하면 영웅이라는 말도 있듯이 또 아닌 게 기만 세면 욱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위에 언급된 분들이 그 힘들다던 연예계에서 갖은 고난과 역경을 겪으며 하루하루 깨지고 터지면서 어느 정도 성공하고 유명한 셀럽 위치가 되었기에 저런 기센년 수식어도 따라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분야에서 성공해서 본인 강단대로 기를 분출하면 그게 곧 카리스마가 되는 게 아닐까. 기가 세다는 다른 말로 카리스마가 있다와 동의어라고 저는 해석되기도 합니다. 아참, 그리고 위에 언급된 연예인들과 자신의 생일이 같으신 분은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 등초본, 가족관계증명서, 혼인증명서, 기본증명서, 입양관계증명서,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본인 명의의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주식계좌 거래내역서를 주소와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가려서 하단에 제 메일로 보내주신다고 하더라도 소정의 상품을 지급하지 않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영상이 0.1이라도 볼만은 했다면 좋댔구나 부탁드리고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족바.